자, 우리 안신애 선수는 말이죠. 루틴이 연습 스윙 두 번, 걸음걸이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딱 들어가서 딱 어드레스 하는 루틴이 항상 똑같다고 합니다.
네. 네.
예.
아, 어렸을 때부터.
예.
아, good shot.
아, 아, 좋은데요?
아, good shot.
어, 잘 쳤습니다.
빨래줄이네요.
예.
Good shot! 좋다.
오, 잘 친 것 같은데. 좀, 짧, 좀 짧게 갈 거예요.
아, 좋은데요?
아, 그래 잘 올라갔네요.
Nice on!
Nice on!
핀 약간 지나갔는데 괜찮습니다. 버디 찬스.
샷!
감사합니다.
자, 숏게임의 강자, 우리 안신애 선수.
예. 첫 홀부터 버디를 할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봅니다.
네. 됐다! 안신애 펫. 아! 지금 앞 선수들이 느렸기 때문에, 짧았기 때문에 좀 더 힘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.
예. 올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뭐, 근데 베스트 볼이니까 이수근 씨가 좀 실수를 한다 해도 또 안신애 선수가 커버가 되니까요.
네.
예.
우와! 샷! 샷! 넘어가죠?
예, 바로 넘어, 가볍게 넘어가잖아요.
가볍게.
이야, 최단거리.
벙커 넘겼어?
어, 예, 왼쪽 벙커. 우와.
샷!
벙커 넘겼어.
야, 이 외로움 싸움에서 나이스 샷!
나이스 샷!
이 외로움 속에서 이겨냈습니다. 안신애 선수 지금 약간 삼 대 일로 싸우는 느낌 아닙니까?
굉장히 외롭고요. 그리고 저희 골프 예능이라고 해서 왔는데요. 왜 이렇게 다 진지하세요? 저기 숨을 못 쉬겠어요. 그래서 일로 놀러 온 거예요, 저.
잘하세요, 잘하세요.
아, 그래요. 숨 좀 쉬세요.
아, good shot!
샷!
나이스 샷!
아니, 프로님 옆에 샷 들으면 스트레스가 풀려.
어,
쫙 달라붙어.
<laughs>
부담감은 엄청날 거란 말이죠.
아, 무, 무조건, 무조건 있죠.
아, 잘 들었다.
자, 됐다. 가라.
잘 들었어.
자, 좋은데요?
아, 좀 큰 것 같은데요?
좋은데? 아, 큰가요? 아, 살짝 왼쪽.
조금 큰 것 같아요.
아,
조금 큰 것 같아요.
아, 안신애 선수 지금 좌절하고 있습니다.
공기 왼쪽으로 팡 쳤어요.
와, 이걸 나오겠는데요?
이걸 하나 잡자.
들어가지 않아도 바로 때릴 거예요.
아, 라인 너무 어려운데.
야, 이거 떨궈줘야 그림이다 또.
자, 과연 안신애 선수에게 키가 있습니다.
자! 자!
와.
약해요, 약해요, 약해요.
야, 이렇게 해서 한 홀 가져갑니다.
그러니까 정확히 봤는데 그린이 조금 느렸네.
야, 그걸 또 쫄리면 준다.
어, 야.
와. 야, 그걸 잡으러 온다. 와.
우리 안신애 선수 지금 한 홀을 지고 가기 때문에 예, 예, 자, 지금 이제 뭐 이 홀이 지나면 한 홀밖에 안 남거든요.
이 압박감 이겨내야 됩니다. 그렇죠. 사실 프로 선수가 아마추어 선수에게 오히려 더 부담을 느낄 수가 있죠.
아, 그렇습니다. 예.
좋은데요?
오, 잘 쳤는데요.
좋다.
좋은데요?
어, 들어가라!
핀인데요?
들어가라!
좋은데요?
오, 잘 쳤는데요.
좋다.
좋은데요?
어, 들어가라!
핀인데요?
들어가라!
자, 가나요?
들어간다, 들어간다.
가나?
아!
아, 그래도 좋아요. 저게 그래도.
와, 완전 핀발인데.
아! 아, 잘했어.
홀인원을.
오르막인데요.
자, 떨어져라!
가나요? 가나요? 가나요?
자, 떨어져라! 자, 떨어져라!
일 대 일 균형 맞춰갑니다.
역시 원점으로 만들어놓는 안신애! 자, 떨어져라!
균형 맞춰갑니다. Square! All square 만들어내는 안신애.
아!
신신애 아닙니다. 안신애!
어!
역시 안신애!
골프는 요지경, 안신애!
아! 숏게임의 여왕!